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삼일 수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올 한 해는 자영업 몰락 시대라고 할 정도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역 경제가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강원도는 방역과 경기 부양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려고 했지만 자영업은 무너지고 생산과 고용은 휘청거렸습니다. 코로나십구에 따른 지역 경제를 박민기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 지역 경기가 사라졌습니다. 지난 이월 강원도에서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자영업부터 경기 침체의 어두운 그림자가 확산됐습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코로나십구 감염으로 자영업자 매출은 급락했고 개점 휴업이란 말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관광 손님도 없고 또 체육 행사도 전면 취소되고 그래서 아주 그냥 텅텅 비었어요, 식당이.
지역 경기의 마중물인 각종 지역 축제마저 줄줄이 취소되고 일부 드라이브스루 방식을 도입했지만 코로나십구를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재난지원금을 풀고 경기 부양에 나섰지만 공공 일자리 현장에서도 집단 감염이 발생하는 등 경기와 방역 모두 잡지 못했습니다.
요즘에 코로나가 와서 너무 힘들기 때문에 가족끼리 하는 집들도 많고 겨우 이제 저기 직원 하나 두고 그리고 하고 그래서 수입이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문 닫는 집이 많습니다.
국경 봉쇄를 비대면 방식으로 뚫어보려고 화상 수출 상담이나 도지사까지 나서 농특산물 팔아주기에 나섰지만 일회성 행사란 한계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철원과 화천, 양구 등 접경지역 상경기는 군장병 외출과 외박, 휴가가 중단되면서 끝없는 침체의 수렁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또 화천이라는 지역은 갖다가 접경지역이다 보니까 군인 위주로 장사하다 보니까 군인들이 전혀 안 나오고 그 다른 지역보다가 그 어려움이 더 가중되는.
결국 강원도 경제활동 인구 열 명 가운데 한 명꼴인 자영업자는 정기적으로 급여를 받는 화이트 칼라보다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자영업의 몰락이 고용시장으로 이어져 일자리가 사라지고 생산과 출하를 얼어붙게 했다며 강원도 자체 경기 부양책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콕 집어서 지원하는 핀셋형 지원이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낮은 단계에서는 뭐 전기료나 통신료 지원에서부터 높은 단계에서는 현재 지금 논의되고 있는 임대료 지원을 이들 대상으로 우선 지원하는.
코로나십구 파국에도 묵묵히 일터를 지키는 자영업자와 노동자, 그리고 사회적 약자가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 경기 전환점은 아직 멀어 보입니다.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
강원도형 배달앱인 일단시켜가 출시되면서 속초와 정선에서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수수료와 입점비, 광고비 등을 받지 않아 도내 소상공인들의 기대가 적지 않다고 하는데요. 배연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일단 시켜 배달앱을 내려받아 음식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일반 배달앱과 마찬가지로 미리 등록된 카드로 결제할 수 있고 배달이 불가능한 식당들은 주문 후 포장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강원도가 애플리케이션 개발업체와 손잡고 강원도형 배달앱 일단 시켜를 출시했습니다. 일단 속초와 정선에서 시범 운영에 들어갔는데 삼백 곳에 가까운 업체가 입점했습니다. 배달 수수료와 입점비, 광고비 등을 받지 않기 때문에 기존 배달앱을 이용하지 않던 업체들도 입점을 결정했습니다.
수수료가 없잖아요. 중개 수수료라든지 뭐 그런 게 없으니까 음, 좀 다른 그 앱보다 편리하고 뭐 좀 어, 사람들이 좀 잘 찾아서 많이 홍보가 돼서 이렇게 돈을 <laughs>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
강원 상품권으로 배달앱을 이용할 경우 오에서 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신규 출시를 맞아 이벤트 쿠폰도 마련됐습니다. 강원도형 배달앱 일단 시켜가 오늘부터 운영을 시작했고 내년부터는 도내 전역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강원도는 일단 시켜 배달앱이 기존 배달앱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경쟁력이 충분하고 그 뒤에 콜센터라든지 이런 인력이 충분히 있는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민간 배달앱에 비해서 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비스가 더 좋으면 좋았지 나쁘지 않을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강원도형 배달앱이 코로나십구로 시름을 겪고 있는 지역 음식점과 소상공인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
마을을 지나는 도로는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제한 속도가 낮아야 할 것 같은데 오히려 마을 앞이 더 높은 도로가 있습니다. 인근 고속도로 나들목으로 이어지는 교통 흐름 때문이라는데요. 주민들은 이 구간을 저승길 도로라 부르는데 실제로 사고가 잦았습니다. 김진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의 한 마을입니다. 마을과 농지 사이에 사 차선 도로가 떡하니 가로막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삼 년 고속도로 새말나들목 진입을 위해 사 차로로 확장된 건데 과속 단속 카메라도 없고 쭉 뻗은 직선도로라 차들이 말 그대로 쌩쌩 내달리는 구간입니다. 주민들은 농사를 짓기 위해 빈번히 이 길을 건너야 하는데 이 구간에서만 일곱 명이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었다고 말합니다.
마을 거주지에서 농로로 접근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불법 유턴을 강요당할 수밖에 없는 도로여서 항상 사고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저승길 도로라고 합니다. 황천길 도로라고 합니다.
이 도로의 제한 속도는 시속 팔십 킬로미터. 그런데 이상한 건 새말 나들목에서 이 마을 앞까지 오는 일 점 사 킬로미터 구간과 마을 이후의 구간은 제한 속도가 육십 킬로미터라는 겁니다.
주민들은 유독 이 구간에서만 제한 속도가 높은 이유를 납득할 수 없다며 구조적인 개선을 요구해왔습니다. 주민들의 계속된 요구에 최근에서야 제한속도 하향 결정이 내려졌지만 주민들은 회전교차로 같은 원천적인 감속시설 없이는 무용지물이라는 입장입니다. 결국 경찰과 도로관리사업소의 합동 실사가 진행됐고 관계기관들은 주민들의 안전한 통행을 위한 개선 방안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도로교통관리공단이 매년 연초에 이런 그 사업에 대한 사업 수요 조사를 하지만 그런 거를 이전에 저희가 먼저 하여간 저희가 오늘 금주 중이라도 바로 요청을 드릴 거고요.
물류를 감안한 제한속도 책정과 부족한 예산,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해 도심의 차량 제한 속도를 낮추는 안전속도 오공삼공 사업에서도 제외되면서 농촌 마을의 위험한 도로 횡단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
이천이 한일 월드컵 사 강 신화의 주역 중 한 명인 이영표 전 국가대표 선수가 강원에프씨의 수장이 됐습니다. 대표 선임 직후 이영표 대표는 삼십오 년 축구 경험을 강원에프씨에 쏟아붓겠다고 밝혔지만 과제도 적지 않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한민국이 이천이 한일 월드컵 사 강 신화를 이루는 데 기여한 이영표. 축구선수 이영표가 축구 행정가에 이어 축구 경영자로 거듭나게 됐습니다. 강원에프씨는 이사회를 열고 이영표를 대표이사로 뽑았습니다. 임기는 내년 일월부터 이 년간입니다. 올해 마흔세 살인 이 대표는 K리그 최연소 대표이사가 됐습니다. 이 대표는 평생의 축구 경험을 강원에프씨에 쏟아붓겠다고 밝혔습니다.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제가 어, 지난 삼십오 년 동안 어, 경험했던 제가 어, 아는 축구를 어, 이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어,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표는 강원에프씨 경영 전략을 다음 주 공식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히겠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강원에프씨 팬들은 일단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축구 스타 출신이자 축구 행정에도 밝은 만큼 강원에프씨 도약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가대표로서 그리고 축구인으로서 뭐 잘하셨으니까 저희 강원에프씨 구단도 잘 운영해 주실 거라 믿고.
팬들의 이런 기대만큼 이영표 대표 앞에 놓인 강원에프씨의 과제는 수두룩합니다. 이천십칠 년 일부 리그 승격 이후 사 년 동안 강원에프씨는 줄곧 오 위 밖에 머물렀습니다. 성적 상승이 급선무입니다. 전용구장 건립도 시급합니다. 일단 구단주인 강원도가 시군 공모를 받아 입지를 선정하겠다고 밝혔지만 강원에프씨가 역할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강원도민 주주로 설립된 강원에프씨의 정체성 회복도 중요합니다. 강원도 지역 구단이지만 지역사회와의 호흡이 원활치 않아 건강한 축구 문화를 만드는 데 실패했습니다. 끝으로 축구 경영자가 된 이영표 대표와 김병수 감독을 위시로 한 선수단과의 관계 설정입니다. K리그 여러 구단에서 사장을 필두로 한 프런트가 선수단 운영에 지나치게 간섭하면서 잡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 대표는 누구보다 축구를 잘 알기 때문에 이를 스스로 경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
정부가 내일부터 다음 달 삼 일까지 전국을 대상으로 방역 강화 대책을 실시합니다. 해당 기간 동안에는 리조트와 호텔, 그리고 게스트하우스 등 숙박시설에 대해서는 객실 인원을 오십 퍼센트 이내로 예약을 제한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미 예약이 완료된 숙박시설도 예매 취소를 통해 환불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또 강릉과 정동진 등 해맞이, 해넘이 관련 주요 명소와 국공립공원을 폐쇄하기로 했고 스키장과 눈썰매장 등 겨울 스포츠 시설도 집합 금지됩니다. 아울러 수도권에 적용된 오 인 이상의 사적 모임 금지 조치에 대해 비수도권에서도 강력하게 지켜달라고 권고했습니다. 동해 북부선의 총 사업비와 역사 신설 계획 등이 담긴 기본 계획이 조만간 고시될 예정입니다. 강원도와 이양수 국회의원 등에 따르면 국토교통부는 이른 시일 안에 동해 북부선 기본 계획을 관보에 고시하고 신설 역사의 수와 입지 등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신설 역사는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로 예상되며 역사의 신설 여부와 입지에 따라 주변 상권과 관광 경기 등이 크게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척의 삼표시멘트가 발암물질 폐기물을 반입한다는 일부 언론의 보도와 관련해 삼척시가 반입을 잠정 중지시키고 전문기관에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삼척시는 삼표시멘트가 반입하는 물질은 언론에서 보도한 인산석고라는 폐기물이 아닌 중화석고라는 재활용 제품으로 밝혀졌지만 방사능이나 독성 여부 등을 확인하기 위해 한국원자력연구원과 강원도 보건환경연구원에 시료 검사를 맡겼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 보건환경연구원의 검사 결과는 이르면 이달 말에 나올 예정입니다. 건강보험공단이 원주와 춘천의 장애인 콜택시 운영단체에 장애인 리프트 차량 넉 대를 기증했습니다. 공단은 심층 조사 결과 장애인 상당수가 이동 불편 때문에 건강검진을 포기하는 것으로 나타나 장애인 리프트 차량 지원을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해당 차량은 건보공단 임직원들이 자발적으로 모금한 사회공헌기금으로 제작됐습니다. 공단은 공공병원의 장애특화 검진 장비 확충과 이동 서비스 지원을 늘려 장애인들의 건강검진 편의성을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연말연시 모임을 선물로 대신하는 분위기가 확산되면서 횡성 한우가 때 아닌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횡성축협은 명절을 앞두고 있어 대체로 비수기인 연말이지만 올해는 십이월 온라인 매출이 구억 원으로 지난해 일억 오천만 원의 여섯 배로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축협 측은 기업들이 송년회 대신 직원들에게 선물 세트를 보내면서 단체 주문이 잇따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강원도 내 시군마다 거리두기 격상 단계가 제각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화천과 양구, 인제와 속초 등 여덟 개 시군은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 춘천과 원주, 강릉과 철원 등 아홉 개 시군은 이 단계가 적용됩니다. 동해시의 경우 환자가 급증하자 이 점 오 단계로 거리두기 단계를 격상했고, 홍천군도 최근 다시 환자가 나오자 오늘부터 다시 거리두기 단계를 이 단계로 적용할 예정입니다. 강원도가 연말연시 도내 농어촌 민박과 체험마을 등 육천 곳에 대해 코로나십구 방역 점검을 벌입니다. 강원도와 각 시군, 소방서 등은 점검반을 꾸려 내년 이월 이십육일까지 농어촌 민박 오천육백여 곳에 등에 대해 시설의 방역과 안전 상황 등을 점검합니다. 또 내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일주일 동안 연말 행사나 파티 등 모임 금지 이행에 대해 특별 불시 점검도 벌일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